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세상을 뜨겁게 달군 다양한 이슈들 송테나에서 빠르고 간결하게 전달해드립니다. 그럼 바로 let's go! 보통 AI 음성이라고 하면 정확하고 또박또박한 발음의 성우 목소리를 떠올리시죠. 네이버 클로바에서 AI 음성 서비스를 이용해 특별한 캠페인을 준비했어요. 내 가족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보내면 이를 토대로 AI voice를 만들어준다고 해요. 듣고 싶은 말을 입력하면 언제든지 녹음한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말이죠. 클로바는 녹음된 음성과 함께 각 인물의 참여 사연을 통해 총 100명을 선발해 AI voice를 제작한다고 하는데요. 마음이 따뜻해질 것만 같은 11개의 문장만 읽으면 저절로 참여가 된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한번 지원해보세요. 코미디 야생동물 사진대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름만 들어도 웃음이 나오는 이 대회는 올해로 무려 8회차를 맞았다고 하는데요. 코미디 야생동물 사진상은 전 세계 야생동물의 가장 재밌는 순간을 포착한 사진을 선정해 수상하는 공모전으로 이 사람들의 관심을 야생동물의 서식지로 돌리고 동시에 야생동물 보존에 대한 이해와 참여 확대를 목표로 시작되었다고 해요. 이 결승에 오른 40개의 사진들에서는 왈라비, 펭귄, 아기곰 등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투표는 오는 11월 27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직접 참여 가능하고 최종 수상작은 12월 8일에 공개된다고 하니 어느 사진이 뽑힐지 정말 궁금하네요. AI 챗봇 이루다가 돌아왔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개인정보 유출 논란으로 뒷전에 있던 이루다가 이루다 2.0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27일 정식 출시된 이루다 2.0은 기존 문제점을 보완하고 추가로 이용자와 함께 더 깊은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을 추가했다고 하는데요. 그중 개발사는 자연스러운 대화, 감정을 부르는 대화, 인간다운 대화, 이 세 개의 대화 법칙을 이루다에게 강화 적용해서 이용자에게 실제로 존재하는 친구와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발전하는 AI 기술들이 우리의 일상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는데요. 이루다 2.0이 이 외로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롤드컵은 10월 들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빠지지 않는 컨텐츠예요. 매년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e스포츠 대회이지만 올해 결승전은 우리나라 유저에게 감회가 다르다고 하네요. 바로 대한민국 두 팀, T1과 DRX가 결승전에서 만나기 때문인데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울산과 전북이 만나는 느낌? 심지어 이 두 팀에는 같은 나이, 마포고등학교 출신인 페이커 선수와 데프트 선수가 양팀의 에이스로 맞붙게 된다고 하네요. 드라마 뺨치는 수준의 이 완벽한 서사, 누가 이걸로 드라마 각본 좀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결승전은 11월 6일 토요일 오전 9시에 시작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벨기에 과학자 도나 킨을 주체로 이 지진이나 허리케인 등 재난으로 무너진 건물 잔해 속에서 이 생존자를 수색할 수 있게 훈련받은 쥐가 있다고 해요. 훈련받은 쥐는 작은 배낭을 메고 매몰 지역의 작은 틈을 수색하는데 생존자를 발견하면 이 배낭의 스위치를 당기도록 훈련받았다고 해요. 배낭에는 카메라와 마이크 그리고 정밀 위치 송신기가 달려 있어서 이 생존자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쥐 한 마리의 교육기간이 무려 9에서 12개월, 이 오랜 기간 훈련을 마친 쥐는 조만간 실전에 투입될 예정이라고 하니 이 첫 실전에 들어간 쥐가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하고 무사히 돌아왔다는 소식을 기다려봐야겠죠? 세상에 많고 많은 다양한 이야기들 재밌으셨나요? 당신의 아는 척을 위해 다음 편도 뜨거운 이슈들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